통화 오늘은 크래프터 갓인어스 통기타가 입고되었습니다. 현재 트로스로드 파손으로 줄 높이가 높고 심각한 buzzing이 발생 중입니다. 트로스로드 교환 작업은 하고 있지 않지만 수리할 곳이 없다고 하셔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스트링을 제거하고 최소 절개를 위해 십사 프렛 이상 지판을 떼어냅니다. 넥 속에 들어있는 파손된 트로스로드를 밑쪽으로 빼내줍니다. 바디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서 전체를 빼내줍니다. 크기와 길이가 동일한 트로스로드를 장착해 줍니다. 십사 프렛 이상 지판을 다시 접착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프렛도 심어주면 작업이 끝납니다. 줄 높이를 체크해보면 육 번 줄 십이 프렛 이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일 번 줄 십이 프렛은 일 점 칠 밀리미터로 세팅되었습니다.